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폭군의 셰프 해피엔딩 시청률 신기록 눈물의 여왕을 깨고 시청자들의 눈물샘 폭발이라는 제목의 대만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 최종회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영화 순위를 보면 K영화 사마귀가 한국, 대만, 베트남, 카타르, 필리핀, 일본 등 9개국 1위로 전체 3위에 있습니다. 드라마 부문에서는 캐나다 드라마 통제할 수 없느니 새로 등장하면서 어제까지 4일 연속 1위였던 아리스 인 보더랜드를 밀어냈습니다. 폭군의 셰프는 최종회가 올라오며 3위에 올랐습니다. 아마도 캐나다 신규 드라마가 올라오지 않았다면 폭군의 셰프가 아리스 인 보더랜드를 밀어내고 1위에 올랐을 것입니다. 이유는 아리스 인 보더랜드가 10개국 1위로 2위이지만 폭군의 셰프는 23개국 1위이기 때문입니다. 1위인 통제할 수 없어는 29개국 1위입니다. 참고로 캐나다 드라마 통제할 수 없이는 평점이 5.9점밖에 되지 않아 10월 3일에 올라올 NETFLIX 오리지널 K드라마 다 이루어질지니가 올라오면 바로 1위로 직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예측이지만 다 이루어질지니는 하반기 최고의 기록을 세우며 NETFLIX 드라마 다크호스로 떠오를 것 같습니다. 각설하고 오늘 날짜 대만 플릭스패트롤 순위를 보면 영화 부문에서는 K영화 사마귀가 1위, 드라마 부문에서는 K드라마 폭군의 셰프가 1위에 올랐습니다. 일본이 오징어 게임을 넘겠다고 엄청나게 심혈을 기울인 드라마 아리스 인 보더랜드는 대만에서 이틀 동안 1위에 그쳤고 한국 순위에서도 7위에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NETFLIX가 막대한 제작비를 들여 만든 야심찬 일본 드라마 아리스 인 보더랜드가 너무 허무하게 무너지고 있어서 NETFLIX가 일본 드라마 투자에 소극적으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K드라마를 대체할 대항마를 찾아서 NETFLIX는 여러 나라들에 투자를 했지만 아직까지 찾지 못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일단 폭군의 셰프 최종화 관련 대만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8일 방영된 인기 드라마 폭군의 셰프는 최종 시청률 17.1%를 기록하며 종전 눈물의 여왕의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극중 셰프 역을 맡은 유나는 남자 주인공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붉은 달빛 아래 현대로 돌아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이채민 또한 스타일리시한 모습으로 현대에 등장하면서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습니다. 해피엔딩으로 시청자들은 눈물을 흘렸고 뜨거운 호평을 받았습니다.
폭군의 셰프 마지막 회에서는 여주인공이 자신의 왕을 지키기 위해 아슬아슬하게 안되라고 외치는 아찔한 구출 장면이 그려집니다. 떠나면서 그녀는 진심 어린 감사를 표하며 폐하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저는 가고 싶지 않아요 라고 눈물 어린 고백을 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후 유나는 붉은 달빛 아래 현대로 무사히 돌아가며 이야기는 행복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이채민은 시대극과 현대극을 넘나드는 뛰어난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았으며 그의 뛰어난 연기와 매혹적인 비주얼은 시청률 급상승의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폭군의 셰프 최종회는 17.1%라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정년이와 눈물의 여왕의 기존 기록을 뛰어넘으며 프로그램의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드라마 팬들은 폭군의 셰프를 마친 후 드라마 가뭄에 시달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준호 주연의 태풍 상사가 그 자리를 대신할 예정입니다. 이 새로운 드라마에서는 이준호는 1997년 IMF 위기 당시 아버지의 사업을 물려받는 삼류 갱스터에서 신입 CEO로 변신한 주인공을 연기합니다. 이 드라마는 유머러스한 일상과 가슴 따뜻한 반전으로 가득하며 이준호는 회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습니다라고 외칩니다. 태풍 상사는 이미 한국에서 진행된 2025년 가장 기대되는 드라마 온라인 투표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첫 방송부터 뜨거운 호평과 함께 방영 전부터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폭군의 셰프의 감동적인 경험을 이어가며 한국 드라마 팬들에게 새로운 차원의 재미를 선사할 이 드라마는 기대감을 높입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 최종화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너무 달콤하고 너무 좋아서 믿기지 않아요. 전하 정말 잘생기셨어요. 유나 연기 많이 늘었어요. 대박. 마지막에 감동해서 눈물까지 났어요. 유나 연기 너무 잘해서 눈물이 많이 났어요. 너무 예뻐요. 전하의 연기가 정말 훌륭해서 올해는 꼭 상을 타실 겁니다. 현대에서 만나는 장면은 정말 몇 번이고 다시 볼 만한 장면이에요. 달콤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장면, 잘생긴 남자들과 아름다운 여자들, 패션 버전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좋았어요. 엔딩도 완벽하고 달콤하고 감동적이었어요. 유나 너무 예뻐요. 시즌2도 만들어주실 수 있나요? 너무 부족해요. 정말 좋은 드라마예요. 결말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눈물이 펑펑 나네요.
어제 보고 난 뒤 감독의 결말을 서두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라마 너무 좋았어요. 앞으로 두 사람을 더 자주 볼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보고 싶어요. 정말 좋았어요. 정말 슬픈 부분도 행복한 부분도 가득한 클라이맥스네요. 완벽한 엔딩이네요. 요즘 이 드라마를 정주행하고 있어요. 좋고 재밌어요. 마지막 두 편은 좀 무겁고 슬프긴 하지만 결말은 괜찮아요. 특히 주연 배우 이채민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연기와 대사 모두 훌륭했고 심지어 울음 장면까지도 감동적이었어요. 이 장면에서 전하께서는 자신을 위해 죽은 부하들을 보고 기뻐하실 겁니다. 이 드라마 정말 정말 좋았어요. 로맨스, 코미디 그리고 따뜻한 순간들이 신선하게 어우러진 드라마였어요. 무엇보다 이채민 배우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어떤 연기를 할지 몰랐는데 기대 이상이었어요. 캐릭터에 넘치는 매력, 진정성, 그리고 감정을 불어넣어줘서 완전히 빠져들 수밖에 없었어요. 첫 회부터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엄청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죠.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녀가 정말 역사를 바꿀 수 있을지, 두 사람 사이에 사랑이 꽃피울지, 아니면 미래의 그가 나타날지 수많은 의문이 머릿속을 맴돌았고 바로 그 점이 이 드라마를 더욱 몰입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솔직히 단 한 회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이 드라마는 정말 기분 좋은 놀라움이었어요. 정말 좋았고 중독성도 강해서 매 주말마다 제 영혼에 작은 위안을 주는 것 같았어요. 주연 배우 이채민과 윤아는 각자의 역할에서 완벽하게 빛났고 두 사람의 케미와 연기는 정말 완벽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를 사로잡았어요. 이 드라마 정말 좋았어요. 폭군의 셰프라는 드라마는 독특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요. 배우들의 연기는 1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이 드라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가 되었어요. 이채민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NETFLIX에서 방금 폭군의 셰프를 다 봤는데 눈과 마음이 모두 즐거워지는 향연이었어요. 이 한국 드라마 정말 좋아요. 촬영도 정말 아름답고 음식, 로맨스, 역사적 배경까지 모든 게 다 갖춰졌어요. 두 배우에 대해 아는 게 많지는 않았지만 시간여행 드라마를 좋아해서 폭군의 셰프를 보기로 했습니다. 첫 회부터 바로 빠져들었어요. 분위기가 너무 편안하고 유머가 정말 웃음을 자아냈거든요. 완전히 푹 빠졌죠. 우선 이채민의 연기력에 감동했습니다. 그는 정말 다재다능합니다. 이 드라마 정말 좋아요. 2025년 최고의 드라마이고 판타지와 시간여행 장르를 좋아하는 우리에게 위안이 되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저를 웃게 하고 울게 하고 낄낄거리게 하고 화나게 하고 제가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을 느끼게 했어요. 매주 주말마다 에피소드를 보고 기다리면서 정말 미친 듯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대만에서도 이 드라마는 계속 입소문을 내면서 꾸준히 순위권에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10월 3일 새로 등장하는 다 이루어질지니가 폭군의 CF에 이어서 K드라마 대세를 이어나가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